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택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550원에서 이 강한 급등 랠리 이후에 바닥을 잘 다져주면서 재차 이런 식으로 이 상승 추세 살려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1,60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스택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택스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스택스코인 과거 제가 이 바닥권 구간에서부터 추천드리고 굉장히 큰 이 수익을 남겨드렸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이 구간이죠. 이 낙폭의 갭을 채워주는 이 공구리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최고점까지는 무려 이 70% 이상이라는 수익을 드렸었습니다. 수익화를 했었던 이날, 이 지난 영상에서 스택스코인은 웹3 메타 기다리면서 이 추가 펌핑은 이런 식으로 하게 되어 있다고, 이 고점에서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재차 상승할 것이라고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확히 우리가 수익화를 했었던 이 고점 이후로 말씀드렸던 대로 눌림 후 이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이 상단 채널 구간까지 기다리고 정보방에서 제가 진입 사인을 드리고 최고점까지는요 30% 이상 수익 달성 중이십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있게 어느 구간에서부터 조정이 나오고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고 이런 식으로 재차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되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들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속 제 개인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이 들고 계신 종목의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이 단기, 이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택스코인, 이 웹3 대장격 코인이면서 앞전 이 구간에서 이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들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이요. 현재까지 이 상승분에 이 미들라인 이탈 없고 거래량 이탈 또한 없이 지속적으로 추가 매집을 이어오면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서 돌파 안착 시도했었던 이 상단 채널을요, 현재는 지지받아주면서 이 돌파 직전 이 구간에서 양봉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 one way로 돌파하는 상승 또는 이런 식으로 큰 삼각수렴 이후에 눌림을 주고 재차 급등하는 이런 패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평선들 역시요. 5일 이평선 그리고 22평선, 62평선 이 정배열 자리 잡고 바로 아래는요, 이 최장기 이평선 그리고 장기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이 고개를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최장기 이평선을 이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이 골든 크로스 직접 만들어주면서 이 MACD 역시 음수에서 양수 이 전환 국면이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이 상승 추세 전환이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택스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1880원 이 구간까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세력들의 개미터는 움직임 이런 낙폭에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이 스택스코인은요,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로 선물 포지션 레버리지를 10배, 이 10배를 잡고 진입을 하신다면 현물 단기 기대 수익이 20%이기 때문에 이 선물 기준으로는요, 무려 200%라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 더욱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시고요. 스택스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스택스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스택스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바닥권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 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이 현물 코인들, 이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VIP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이런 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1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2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300명, 이 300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스택스코인 고래 세력이 진입을 했었던 이 기점 이후로 큰 낙폭 시에는요 이 거래량 이탈 없이 이 상승분의 이 절반이라고 하죠. 이 midline 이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이렇게 삼각수렴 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이 아래로는 물량을 주지 않고 수렴 끝자락 이 국면에서 앞전에 이 상승분만큼의 되돌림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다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전 이 구간, 이 구간, 이 저점 구간처럼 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